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여운 여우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과 네임펜 또는 볼펜 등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보이고 싶은 색이 바닥으로 가도록 한 다음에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다시 이렇게 반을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펴서 그러면 여기 선이 생겼죠? 이쪽 가장자리가 이쪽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또 다른 세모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이쪽 직각이 되는 부분이 왼쪽을 향하도록 놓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서 이쪽 귀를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한 장이 더 있죠? 세 장. 여기에 잘 보시면 요런 틈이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여기랑 똑같이 위쪽 가장자리가 여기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요. 다 접으시면 안 돼요. 이 틈만 벌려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떠 있는 거 있죠? 이거는 요렇게 내려 접어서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여기가 일직선이 되게 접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접으면 꼬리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준비해 두었던 네임펜이나 볼펜 등을 이용해서 여우의 눈과 코를 그려주세요. 비율이 안 맞네요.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